전쟁을 하고 있던 내용이라서 좀 이렇게 지명이 많이 있어서 좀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우리 하나님이 승리를 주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눠볼게요. 자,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혹시 뭔지 아는 친구 있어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16. 네, 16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16.
금요일.
16일의 금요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자, 야, 16일에 16, 16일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의 말씀을 읽고 있죠? 힌트에 여호수아의 말씀을 읽고 있고요. 또 전쟁을 하고 있죠? 자, 16.
16개.
얘기해볼까요? 선물 줄게요. 맞히면 혹시 아나 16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자, 우리 보배. 어? 16개의 국가는 아니에요. 우리 하음이? 모르겠어요. 현성이?
16번의 전쟁?
16번의 전쟁도 아니에요. 자, 마지막. 자, 우리 하민이 마지막.
16번째 승리.
16번째 승리도 아니에요. 한번 찾아봤어요. 여호수아가 전쟁을 몇 번 했을까? 찾아봤어요. 여호수아가 전쟁 횟수를 찾아봤더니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그 몇 번인지 안 나왔고요. 여기서 말하는 16이라는 숫자는요, 여호수아가 전쟁을 한 연수를 이야기해요. 16년을 여호수아가 전쟁을 했어요. 자, 말씀을 들어보면요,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던 나이가 93세 때였어요. 93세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기 시작했고, 말씀에 따르면 여호수아가 죽었던 나이가 110세 때 죽었다고 이야기해요. 96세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되었고요. 그가 죽었던 나이가 110세예요. 그럼 몇 년이요? 거의 17년이잖아요. 17년 중에 거의 대부분을 여호수아는요, 전쟁을 하는 기간 동안에 그의 모든 삶을 다 헌신하고 바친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여호수아 이 많은 헌신과 노력을 통해서 뭐 그 정도 있을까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그럼 과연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에게 어떠한 승리를 주셨는지 우리 함께 그 말씀을 함께 오늘은 살펴보기를 원해요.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많은 전쟁을 했고요. 또 그 가운데 또한 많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기억나요? 여호수아가 어떤 백성의 지도자가 되고 나서 처음 했던 전쟁이었어요. 여리고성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작은 성이었죠. 뭐 성을 점령하는 좀 어려움은 있었어요. 힘듦은 있었지만 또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말씀대로 돌아왔을 때 또 아이성을 이기는 또한 기적을 그들은 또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이스라엘을 물리치기 위해서 주변의 다섯 국가가 연합을 해요. 이때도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들을 이기신 것을 말씀을 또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놀라운 방법으로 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신 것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여호수아가 한 곳, 한 곳, 한 곳 점령하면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여호수아에서의 말씀을 보면요, 거의 16장 거의 반이요, 여호수아가 점령했고 이겼던 땅들을 다 기록해주고 있어요. 그만큼 여호수아는요, 많은 전쟁을 했고 또한 승리를 얻어서 많은 지역들을 점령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읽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과연 여호수아가 그 땅을 어떻게 정복했는지, 정복했을 동안에 어려움 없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해요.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점령했을 때 그 당시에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 말씀이 여호수아가 16년 동안에 백성의 지도자가 있었을 때 그가 점령했던 곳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말이 어렵죠? 산간지대, 그 당시에 지명이라고 보면 돼요. 지금처럼 뭐 서울이 있고 파주가 있었던 것처럼 그 당시에 지명이라고 보면 돼요. 네겝 지방과 고센 땅과 아라비아 전지대를 이스라엘 여호수아가 점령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마 정말 많은 지역이었을 거예요. 아마 이 말씀을 봤을 때는요, 정말 여호수아가 쉽게 정복했네. 어렵지 않았겠네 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이게 짧게 나왔고 자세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는데 과연 그랬을까요? 여러분, 전쟁을 해서 땅을 빼앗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었을까요?
16년이었어요. 1년도 아니었고요. 한 번도 아니었어요. 아마도 여호수아가 아마 다윗과도 비슷하게끔 많은 전쟁을 했었고 또한 그렇게 오랜 시간 전쟁을 한 것을 말씀은 기록해주고 있어요. 그 짧은 시간, 아니 그렇게 한 줄로 기록되었지만 여호수아가 어떻게 전쟁을 했는지 그 다음 말씀에서 자세히 기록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 말씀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라고 이야기해요. 한 번, 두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지금 알고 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서로 지금 전쟁을 하고 있어요. 그 전쟁을 위해서 그 주변국들과 심지어 우리나라도 많은 또한 이렇게 피해를 입고 있어요. 그러한 전쟁을 한 지가 1년, 2년이 아니에요. 16년 동안 오랫동안 전쟁을 해왔다고 말씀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힘들지 않았을까요? 한 번도 아니었어요. 여리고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아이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거의 그의 삶 모든 전부를 거의 여호수아는요 전쟁을 했다고 말씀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어려움이 있었어요. 이런 어려움이 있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말씀에는 이 기브온 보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기브온 주민 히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기브온 족속, 히비 족속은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말씀이 있죠? 그 서로 화친하기 위해서 왔던 그 사람들을 이야기해요. 그 사람들을 제외하고는요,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었대요. 이 말은 곧 여호수아가 그 사람들을 제외하고 다른 모든 사람들과 전쟁을 했다는 것을 의미해요. 한 번의 전쟁도 아니고요, 한 번 끝나는 것도 아니고요, 많은 전쟁을 여호수아는요 오랫동안 했던 것을 말씀은 기록해주고 있어요. 왜 이렇게 적들이 많어? 적들이 계속 오는 거예요. 하고 전쟁을 또 하고 전쟁을 또 하고 전쟁을 또 하고 그렇게 오랫동안 여호수아는요 전쟁을 계속한 것을 말씀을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또 이러한 전쟁도 여호수아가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말씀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아낙 사람들은요, 덩치가 큰 사람들 이야기예요. 그리고 키가 큰 사람들 이야기예요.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 기억해요? 골리앗의 키가 얼마큼이었다고요? 거의 3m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게 높은 사람들, 덩치가 큰 사람들과 여호수아가 또 전쟁을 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전쟁 어떻게 했을까요? 이렇게 컸으니까 이렇게 싸우지 않았을까요? 네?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 당시에 총이 있었을까요? 없었겠죠? 멀리서 봤을 건데 가까이 올수록 이렇게 막 싸우지 않았을까요? 힘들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또한 어려운 가운데 전쟁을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짧게 이야기했지만 16년 동안 여호수아가 바로 이러한 전쟁을 했던 거예요. 오랜 시간 동안 전쟁을 했고 정말 많은 사람들과 싸워했고 오랜 시간 동안, 그리고 그 가운데는요 덩치가 큰 사람들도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전쟁을 하는 도중에 많이 지치지 않았을까요? 힘들지 않았을까요? 아, 이 전쟁 언제 끝나는 거야? 그런 고민하지 않았을까요? 아, 또 내일 눈 뜨면 또 전쟁이 시작하네? 여호수아는 아마 그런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요? 성경 말씀에요, 여호수아가 그 모든 전쟁이 끝나고 이렇게 했다고 성경 말씀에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했고요. 그리고 말씀을 볼까요? 여호수아 11장 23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볼게요. 여호수아 11장 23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었어요. 그 지파에 따라 그 땅을 기업으로 나누어 주고 그때서야 비로소 전쟁이 그쳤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호수아는요, 많고 어려웠던 전쟁마다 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여호수아는 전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바로 비로소 그때 전쟁이 그쳤다고 말씀은 이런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니 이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을 하지 않고 이제는 승리를 얻었다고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은요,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승리는요, 우리가 전쟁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에 따른 은혜를 하나님은 풍성히 내려주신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봤어요. 여호수아가 어떻게 이렇게 오랜 동안 16년 동안 그리고 한두 번 전쟁이 아닌 그 많은 전쟁을 어떻게 여호수아가 할 수 있었을까? 지치지 않았을까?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했을 때 전도사님에게 한 가지 말씀이 떠올랐어요. 우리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수아 1장 7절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자, 여호수아 1장 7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언제요? 모세가 죽고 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말씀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호수아가 정말 많이 두렵지 않았을까요? 자신과 늘 함께했던 영적인 아버지 모세가 이제는 죽게 돼요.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그 모세의 자리를 대신하는 자리에 지금 앉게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이 말씀이 바로 여호수아 1장 7절 말씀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또한 8절 말씀의 이야기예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라고 하나님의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호수아는요, 그 당시 정말 많이 두려웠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 백성들을 잘 이끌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많이 걱정하고 두려웠지만 그러한 두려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수아야, 극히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그 길과 함께할 것이니 너는 이 율법책을 내 말씀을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늘 매일 묵상하라고 하나님이 지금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그 오랜 시간 동안 전쟁하면서 아마 이 말씀을 늘 잊지 않았을 거예요. 내가 힘들어도 이 전쟁 가운데 어려움이 있더라도 아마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계속해서 기억했을 거예요. 하나님 주신 나에게 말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모든 길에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을 여호수아는 잊지 않고 끝까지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을 거예요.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알고 하나님 말씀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은요, 그만큼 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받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인이 돼서 말씀을 들으면요, 그때는 말씀이 잘 안 들어와요. 왜요? 나의 생각과 고집과 있기 때문에 말씀이 잘 안 들어와요. 하지만 어려서부터 말씀을 배운다는 것은요, 내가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기회가 나에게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를 통해서 또한 선생님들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들을요, 여러분들이 잘 듣고 지키고 행했으면 좋겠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오늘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승리의 말씀이 또 있어요. 누구요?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영원히 죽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그 승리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어려서부터 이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속에 지키며 살 수 있기를 바래요. 여호수아가 90 몇 세요? 아까 97이었나요? 97대 그렇게 지도자가 되어지고 110대에 죽을 맞이했어요. 여러분 지금 몇 살이에요? 10살, 9살.
9살. 1살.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갔다는 것은 더욱더 그만큼 은혜를 풍성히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시는 그 말씀들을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하며 마음속에 늘 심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승리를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는요, 다른 사람이 주는 승리와 달라요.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는요, 어떠한 승리예요? 하나님 주시는 승리는요, 완벽한 승리예요. 네, 완벽한 승리예요. 그 승리 가운데는요, 후회하거나 낙심하거나 하는 승리가 없어요. 하나님 주시는 승리는요, 언제나 완벽한 승리임을 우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크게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완벽한 승리를 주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을 붙잡고 오랜 시간 동안 전쟁을 했고, 드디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 땅의 전쟁이 그치는 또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했던 여호수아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마음속에도 그 주셨던 그 말씀을 동일하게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늘 나의 마음의 중심에 두어서 그 말씀이 우리의 길이 되고 우리의 생명이 되어짐을 어려서부터 또한 체험하고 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럼 더욱더 풍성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며 앞으로도 주님과 늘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지기 원하오니 하나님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